카니와 또리.
또리 손, 손 주세요. 옳지, 고마워요. 갖고 오세요. 아이고. 응, 응, 누나 주세요. 주세요. 옳지, 앉으세요. 자, 첫 번째 공. 첫 번째 공은 연두색 공. 첫 번째 공은 연두색 공. 오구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 앉아. 앉아야지. 카니 하나 먹고, 또리는 두 개. 금방 갔어요. 응. 응? 누나 주세요. 또리 주워서 누나 주세요. 또리야 누나 공 주세요. 어이구. 어, 누나 주세요. 또리야 누나 공 주세요. 주세요. 어, 누나 어디? 옳지. 앉으세요. 또리 앉아. 자, 두 번째 공. <laughs> 두 번째 공도 연두색 공. 두 번째 공도 연두색 공. 자, 또리 하나 먹고, 형아도 먹고, 형아 먹고. 또리야, 세 번째 공 갖고 오세요. 옳지. 누나 주세요. 옳지. 앉으세요. 자, 세 번째 공. 어이구. 세 번째 공은 주황색 공. 세 번째 공은 주황색 공. 오구 잘했어요. 또리 오구 잘했어. 옳지. 또리 앉으세요. 앉아. 또리 앉아. 자, 형아 먹고, 또리 먹고. 아니야, 또리. 다 먹었어. 또리. 네 번째 공 갖고 오세요. 옳지. 누나 주세요. 어, 옳지. 누나 주세요. 씹지 말고. 주워서 주세요. 어이구. 응, 주워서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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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으세요. 옳지. 자, 네 번째 공. 네 번째 공도 주황색 공. 네 번째 공도 주황색 공. 오, 잘했어요. 또리 앉아. 앉으세요. 또리 손. 옳지. 카니도 손. 아니, 카니 형아. 카니도 손. 옳지. 잘했어요. 기다리세요. 카니 형아 먼저 먹고, 또리 먹고. <laughs> 아니야, 또리 하나만 먹어야 돼. 또리야, 다섯 번째 공 갖고 오세요.
옳지. 누나 주세요. 누나 주세요. 옳지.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요거는 다섯 번째 공은 빨간색 공. 다섯 번째 공은 빨간색 공. 오구, 잘했어요. 잘했어요. 또리 앉아. 또리 앉아. 옳지. 형아. 형아 하나 주고, 우리 또리 먹고. 또리야, 마지막 공 갖고 오세요. 자, 마지막 공. 또리. 응, 마지막 공. 누나 주세요. 주세요. 옳지. 앉으세요. 자, 마지막 공. 마지막 공도 빨간색 공. 마지막 공도 빨간색 공. 오구, 잘했어요. 또리 오구 잘했어요. 아이고, 이게 되나? 네. 옳지. 앉아. 또리 앉고. 형아 먹고. 우리 또리 먹고. 또리 앉아. 앉아. 또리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기다려. 카니 형아 먹고. 또리 기다려. 또리 기다려.